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 지구의 온난화는 왜 일어나는가?
유리엘 대천사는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과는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지구의 온난화는 지구 주변에 포진하고 있는 존재들의 빛과 에너지 때문이라고 했다. 그들의 높은 에너지로 인해 지구는 팽창하고 있고 북극의 빙하가 빠른 속도로 녹아내리고 있다고 했다. 이런 존재들은 점점 늘어나고 있고 그럴수록 지구 소멸의 시간은 더 빨리 당겨질 수 있다고 했다.
그러면 지구는 어떤 방식으로 소멸하는가?
우리는 지구가 전쟁이나 핵 또는 폭발로 인해 멸망할 것이라고 알고 있다. 하지만 유리엘 대천사가 보여준 지구의 멸망은 달랐다. 지구는 차가운 물로 뒤덮여 있었다. 빙하가 녹아내려 바닷물의 냉각화가 진행되는 것은 물론 온 천지가 차가운 물에 잠길 것이라고 했다. 지구는 더는 아름다운 초록별의 모습이 아니었다. 지구의 대부분은 검푸른색으로 변해 있고 더는 빛나지 않았다. 그것은 공포 그 자체였다.
지구의 모든 생물은 다 수장되거나 사라지는가?
지구의 생물 대부분은 현재의 상태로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다. 어느 곳에 존재할 것인지 선택의 때가 오게 될 것이고 자연스럽게 그 때를 알게 된다고 했다. 지구에 남으리라 결정한 존재들은 인간으로 볼 수 없다고 했다. 그들은 어류나 양서류에 가깝게 진화해 아가미로 호흡하고 심장이 뛰지 않고 생각이란 걸 하지 않으며 저차원의 단세포 생물과 같은 형태로 살아간다고 했다. 그들은 음식이 아니라 부유물이나 유기물을 통해 에너지를 얻고 최소한의 움직임을 통해 연명하는 생존 방식을 보인다고 했다.
슈카이브의 해석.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 천상계에서 유리엘 대천사가 나를 찾아왔다. 그는 아브라함 경전에 언급된 사 대 주요 대천사 가운데 한 분이다. 유리엘 대천사는 사람들이 깨닫고 깨어나게 하는 역할을 하는 대천사로 잘 알려져 있다. 그는 내가 이천 년 전 유대 베레엠 마을 마구간 말구유에서 태어난 예수라고 알려주었다. 이와 관련해선 가브리엘 대천사장, 라파엘 대천사도 같은 말을 했다. 내가 이 시대에 한반도의 육화에 태어난 이유는 이천 년 전 미처 끝내지 못한 그 일을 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었다. 대천사는 내 역할과 사명을 일러주었다. 나는 유리엘 대천사가 나를 찾아오기 전까지 내가 운영하는 한국영성책 쓰기 협회에서 십삼 년 동안 평범한 사람들에게 글쓰기, 책쓰기, 퍼스널 브랜딩을 교육해오고 있었다. 그리고 의식성장, 영적 성장에 관한 교육도 함께 해오고 있었다. 나에게 교육받은 사람들은 보통 세 개월에서 다섯 개월 만에 직접 원고를 써서 출판 계약을 하고 책을 출간한다. 그들은 나를 찾아오면 처음에는 하나같이 저 같은 사람도 책을 쓸 수 있을까요? 그동안 글을 써본 적이 없는데 책 출간이 가능할까요?
라고 물었다. 모두가 자기 확신을 갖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다. 세상에는 글쓰기, 책쓰기 노하우를 알려주는 수많은 코치가 있다. 그들과 나의 차이점은 여러 가지다. 그중 가장 큰 차이점은 그들은 글쓰기, 책쓰기 교육만 한다는 것이다. 반면 나는 나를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내면 변화, 의식 성장 교육까지 함께 해준다. 그들이 불과 일두 개월 만에 에이사용지 백 장 정도의 원고를 쓸 수 있는 건 의식이 달라졌기 때문이다. 성경에서 예수께서 말했듯 헌 포도주에서 새 포도주로 변화되었던 것이다. 따라서 의식 변화, 의식의 깨어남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하겠다. 머지않아 있을 지구 극이동 직전에도 의식이 깨어난 자들만이 하늘로 들려질 수 있을 것이다. 아버지 창조주께서도 유리엘 대천사를 통해 당신의 아들인 내게 앞으로 벌어질 지구 멸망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셨다. 또 다른 차원의 나였던 이천 년 전 예수가 성경에서 예언한 대로 재림 예수가 상승의 그날에 건져낼 자와 버릴 자를 확연히 구분 지을 거라고 하셨다. 장차 올 그날에 깨어나지 않은 자, 신성을 회복하지 못한 자에게 줄 충격적인 메시지도 전해주셨다. 그들에게 재생 갱생의 기회였던 윤회가 더는 허용되지 않았다는 것이었다. 블랙홀로 빨려 들어간 그들의 영혼이 무로 흩어져 건져낸 자들 영혼의 거름이 된다고도 하셨다. 과학자들은 지구 온난화의 원인으로 온실가스를 꼽는다. 대기권에 존재하는 온실가스가 지표면에서 반사되는 태양열을 흡수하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지구 온난화와 오존층 파괴의 주범으로 프레온 가스를 지목하는 이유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알려주신 지구 온난화의 이유는 이와 사뭇 달랐다. 지구 주변에 포진하고 있는 유에프오들의 빛과 에너지 때문이라는 것이다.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유에프오는 은하연합의 모선들과 소형 우주선들을 뜻한다. 지구 극이동을 앞둔 지금 은하연합의 유에프오들이 지구의 전 대기권을 둘러싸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 기계들에서 나오는 빛과 에너지가 북극의 빙하를 빠르게 녹이고 있다는 뜻이다. 지구에 점점 더 많은 고차원적 존재들이 모여듦에 따라 지구 멸망의 시간은 더 가속화될 것이다. 몇 년 후면 바다의 모든 빙하가 녹을 것이다. 빙하가 다 녹으면 대륙 대부분은 바닷물에 잠기게 된다. 그리고 빙하가 녹아 냉각화된 바닷물에는 더는 아무것도 존재할 수 없게 된다. 대천사는 전쟁이나 핵폭발로 인해 지구가 소멸하는 것이 아니라 빙하가 녹아 물에 잠김으로써 사라져 없어진다고 했다. 지구 멸망이 시작되기 전 인간과 동물, 식물 등은 자신이 어느 곳에 존재할지 택함을 당할 때를 맞게 된다. 앞서 말한 건져내지느냐 버려지느냐의 갈림길에 서게 된다는 뜻이다. 그중 건져내진 자들은 사 차원의 새 지구 타우라에서 새로운 삶을 이어가게 된다. 버릴 자에 속한 영들은 무로 흩어지게 된다.
대천사는 아주 미미하지만 지구 소멸 후 어류나 양서류에 가깝게 진화해 사는 존재들도 있다고 했다. 그들은 물고기처럼 아가미로 호흡하고 사고 기능이 없는 저차원의 단세포 생물 같은 형태로 살아간다고 했다. 나에겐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닌 생존 방식으로 여겨질 뿐이었지만 지구 소멸 후 생명체 대부분은 현재의 모습이나 상태로 존재하지 않게 된다. 그러니 그나마 가장 안전하고 평화로운 지금 의식 성장에 힘써야 한다. 가진 돈과 시간을 들여 온 힘을 다해 깨어나도록 노력해야 한다. 그렇게 회복한 신성이 상승의 그날 자신을 살릴 것이기 때문이다. 이천 년 전 예수께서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말했다. 기독교인들은 예수를 구원의 열쇠로 보고 그를 믿으면 구원받으리라 생각한다. 하지만 이는 크나큰 착각이다. 이 말은 예수 구원이 아니라 그리스도 의식, 즉 신성이 구원의 열쇠라는 뜻이다. 신성 회복에 온 힘을 다하라는 말과 다르지 않다.
또 다른 새로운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한국영성책쓰기협회로 오세요.